탐구 주제 사 번이에요. 사 번은 표준형에 대한 탐구인데 이 주제는 탐구 주제 이 번과 즉 탐구 주제 이 번 한번 볼까요? A 루트 비엑스라는 이 번과 삼 번 피큐에 대한 일반화를 합, 합쳐서 보는 거예요. 즉 A, B에 대한 변화와 피큐에 대한 변화를 한꺼번에 보자는 거죠. 그러면 앞에서 이 번, 삼 번에서 했던 변화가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A, B에 따라서 그래프가 어디에서 그려지는지를 확인했죠. 그리고 P만큼 Q만큼 옮겨간다고 했잖아요. 네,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슬라이더를 이용해서 A, B, P, Q를 한번 입력해 볼게요. 네 개의 슬라이더를 열어주셔야 돼요. A는 마이너스 오에서 오까지 일로 주고요. 또 하나 B, B도 마이너스 오에서 오까지 일로 준 다음에 피큐도 열어줄게요. 다음 슬라이더는 C가 아니라 P로 주겠습니다. P 그리고 Q, C가 아니라 Q로 줄게요. A, B, A, B, 피큐는 평행이동양이죠. 평행이동양을 우선 영으로 맞춰 놓을게요. 영으로, P도 영으로 맞춰 놓겠습니다. 그리고 식을 입력해 볼게요. Y는 A 루트 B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P 가로 닫고 플러스 Q라고 입력을 했습니다. 표준형이죠? A, B 값에 따라서 변할 거예요. 지금은 피큐를 영으로 뒀기 때문에 평행이동을 하지 않은 거죠. 평행이동하지 않은 그래프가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변화를 한번 줄게요. A, B가 양수일 때, A, B가 양수일 때 우선 A, B가 양수면 일사분면에 있어요. 탐구 주제 이 번에 했던 거랑 동일합니다. 일사분면에서 그려져요. A, B가 양수면 우선 일사분면에서 그려진다는 거예요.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면 일사분면에서 그려진다는 거죠. 거기서 피큐가 양수면, P도 Q도 양수면 시작점이 일사분면의 어떤 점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만약에 P는 양수이고 Q가 음수면 시작점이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다시 영으로 가볼까요? 영에서 만약에 P가 음수이고 Q가 양수이면 이렇게 되겠죠. 시작점이 이, 사분면으로 온다는 거예요. P, Q 모두 음수이면 시작점이 삼, 사분면으로 온다는 겁니다. 이해되나요? 자, 이 첫 번째 A, B가 양수인 경우를 방금 했습니다. 정의역, 치역 시작점을 찾을 수 있겠죠? 정의역은 P보다 크고 P보다 크고 Q보다 크고 시작점은 P, Q가 되겠네요. 모두 P, Q에서 시작한다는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는 A가 양수, B가 음수일 때예요. A가 양수, B가 음수일 때 피큐를 영에 맞춰놓고요. A가 양수, B가 음수면 그래프가 이, 사분면에서 그려지겠죠. 그쵸? 두 번째 방법은 이, 사분면에서 그려지는데 피큐에 따라서 P가 양수, Q도 양수 하면은 일, 사분면의 시작점이 놓이고 이, 사분면 방면으로 간다는 거예요. Q가 양수, P가 음수이면 시작점이 사, 사분면에서 놓이면서 이, 사분면 방면으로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거예요. 이해되고 있나요? 그리고 Q가, 자, 영, 영으로 다시 와볼게요. Q가 음수로 갑니다. Q가 음수로 가고 P가 음수로 가고 Q가 양수로 가면 시작점이 이, 사분면에서 놓이고 이, 사분면 방향으로 그래프가 그려져요. Q도 음수로 오면 시작점이 사, 사분면에 놓이고 이, 사분면 방면으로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방금 두 번째 경우를 살펴봤고요. 세 번째 A가 양수, 음수, B가 양수. A가 양수, 피큐를 먼저 영으로 맞춰놓은 다음에 A가 음수, B가 양수인 경우에 대해서도 똑같이 피큐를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 A, B가 음수일 때, A, B가 음수일 때 음수로 맞춰놓은 다음에 피큐의 평행이동량을 움직이면서 시작점, 정의역, 그래프의 개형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두 확인한 걸 보고서에 작성해 주세요.